흐구구구다. 특수 몬스터. 1.0 버전 기준 총 16마리의 특수 몬스터가 맵 전체에 퍼져있다. 저레벨대에 덤비게 되면 오히려 내가 one shot one kill로 사냥당하게 될 정도로 괴랄한 파워를 보여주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 데이터 레벨이 낮아 높은 등급의 에코를 수집할 필요가 있는 친구들이나 이미 할 거다 해서 무언가 고난이도의 콘텐츠를 원하는 경우 고등급 에코의 업적까지 주는 특수 몬스터에 도전해볼 만하다.
끝낼 때가 왔어.
근데 사실상 데이터 레벨이 낮은 친구들이 도전했을 때 가장 매력적인 목표이긴 하지. 근데 딱히 필수는 아니다. 자, 이 특수 몬스터들은 튜토리얼을 다들 무시해서 그런 건지 제대로 된 공략법을 모르는 친구들이 많은데, 일반 몬스터들에게는 적용되지 않는 대량 피해 기믹이 존재한다는 사실. 패링, 회피 반격, 변주 스킬 사용 시 고정 데미지를 넣을 수가 있으니 캐릭터 레벨에 상관없이 아무거나 들고 모든 특수 몬스터 공략이 가능한 것이다. 따라서 일단 가장 정석적인 공략 방법으로 이 세 가지를 적극 활용하면서도 회피 반격을 주로 사용하면 되겠다. 그 중에서도 근접 캐릭터가 아니라 권총이나 증폭기 캐릭터를 사용한다면 가장 수월하게 클리어가 가능하니 일단 파티 조합을 권총 캐릭터와 증폭기 캐릭터로 맞춰두도록 하자고. 어차피 고정 데미지로 사냥할 거고 애매하게 육성해봤자 원펀킬 당하니 육성 상태는 크게 신경 쓸 필요 없긴 한데, 그래도 열심히 키워둔 캐릭터가 있다면 알아서 잘 키워둔 캐릭터를 활용하도록 하자. 참고로 필드 이동 시에는 지옥불기사 에코를 활용하면 빠른 이동이 가능하다. 좋았어. 그럼 순서대로 하나씩 조져보도록 하자구구구. 자, 일단 금주성 위쪽에 있는 바로 이 부분 주변에 있는 워프 포인트를 활용하여 이동해준다. 이 녀석은 메인 임무 진행을 위한 이동 중 자연스럽게 마주치게 되는 녀석인데, 그래서 뉴비들도 잡을 수 있을 만큼 쉽게 설정되어 있는 녀석이다.
바람의 소리, 검이 되어.
잡으면 러브데스트랜스카라는 업적을 획득할 수 있다. 다음 목적지는 금주성 바로 왼편 여기에 있는 녀석이다. 위치대로 이동해주자고. 아까 그 자동차보다는 높은 레벨이지만 그래도 여전히 족밥이다. 그냥 갖다 패죽이면 되겠다. 토벌시 카멜레옹이라는 업적을 획득할 수 있다. 오케이. 다음 녀석은 원점 과학기지 앞에 바로 여기 지점 이동해주자. 여전히 1대1이라 그런지 쉬운 건 마찬가지다. 토벌시 프로토콜 3 공격하라 업적을 획득할 수 있다. 다음 목적지는 여기 현월섬.
1대1이 아닌 여러 마리 몬스터와 전투해야 하므로 살짝 어려움을 느낄 수도 있다. 그러나 중앙의 언덕을 통해 소수전으로 이끌어갈 수도 있으니 이를 적극 활용하여 전투에 임하도록 하자. 대충 이렇게 거슬리는 녀석들을 몰아넣고 1대1로 편하게 토벌이 가능하다. 물론 아직까지는 육성이 어느 정도 되어 있다면 맞다이도 딱히 문제없다. 토벌 시 늑대와의 춤을 업적 획득이 가능하다. 다음 목적지는 소원 연못마을 바로 인근 이곳. 치료워프 바로 앞에 있기 때문에 뉴비들도 연속적으로 도전하기 좋은 스팟이다. 설계부터가 뉴비들을 위한 챌린지였는지 당신이야말로 도전자라는 업적을 준다. 정 어려우면 언덕에 자리잡아 원거리 공격을 가해주도록 하자. 그 다음은 밑에 쪽으로 와서 여기 이동해주자. 멧돼지 무리부터는 겁나 아픈 데다가 단체로 구성되어 있는 경우가 많으므로 특히 주의해야 한다. 근거리 캐릭터로 자체 하드 모드를 즐기는 것이 아닌 이상 초반에 말했듯이 권총과 증폭기 캐릭터를 사용하여 쉽게 쉽게 격파하도록 하자고. 대충 돌진만 회피하면서 반격해주면 쉽긴 하지만 이것도 어려우면 대충 언덕에서 원거리 공격이 가능하긴 하다. 토벌 시 멧돼지의 수 대소동 업적을 획득할 수 있다. 다음 목적지는 다시 올라와서 바로 이 부분. 신호등 삼형제와 싸워야 하는데 대충 거리를 두고 회피 반격만 해주면 정말 어렵지 않게 토벌이 가능하다. 신호등 녀석들부터 우성의 꼴을 획득할 수 있으므로 여기서부터는 힘 좀 주고 가도록 하자고. 다음 목적지는 동록연구소 왼편 이곳이다. 여기는 반대편 버섯의 패턴도 확인해주면서 헤드뱅잉만 좀 조심해주면 어렵지 않게 클리어가 가능하다. 여기도 물론 언덕에서 안전하게 원거리 공격 토벌이 가능하다. 클리어 시 식물대전 업적을 획득할 수 있다. 자, 다시 원래 위치로 워프해주고 위쪽에 여기로 이동해주자. 여기는 위치가 상당히 깊은 곳에 있으니까 잘 따라오도록 하자고. 그대로 쭉 들어가준다. 자, 그럼 닫힌 문이 나오는데 그 전에 나오는 바위를 부숴주면 비밀번호 힌트가 적힌 종이가 나온다. 뒤에 등불을 보면 개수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계단 개수가 7개지. 앞에 2, 4는 알려줬으니 다음에 5, 7을 넣어주면 오케이.
그럼 바로 전갈 패밀리 등장. 여기도 마찬가지로 원거리 캐릭터로 회피 반격을 반복하면 되는데 상당히 번거로운 편이므로 꽤 주의해야 한다. 물론 언덕 지형에서 일방적 원거리 공격도 가능하다. 그러나 저 스펙으로는 매우 오래 걸리기 때문에 꽤 지루할 수도. 토벌 시 업적 쉽게 무너진 전갈을 획득할 수 있다. 참고로 토벌 일단 끝내겠다고 에코를 안 먹고 놔두면 어느새 증발해버리니까 에코가 나오면 일단 먹어두도록 하자. 다음은 화염에 이곳으로 워프해준다. 최종 목적지는 이곳인데 여기를 경유해서 갈 예정이다. 그럼 달려가 보자고. 이 지점에서 위로 이동. 윈드필드를 이용해 빌딩에 올라가준다. 위에서 사성 대검 획득 가능. 여기서 목적지로 바로 이동할 수 있다. 이곳에서는 인간형 몬스터가 나오기 때문에 에코는 못 먹지만 대신 노란색 상자를 먹을 수 있다. 꽤 빡셀 수도 있긴 한데 여기 지점에서 낙사를 유도할 수 있기 때문에 어렵지 않게 클리어가 가능하다. 토벌시 뉴트리플 대비기획 업적을 획득한다.
고수의 수입이군.
이번에는 다시 위로 쭉 올라와서 이 지점 약간 떨어진 워프로 이동해준다. 골렘 하나 덩그러니 있는데 1대1이라 매우 쉬운 편에 속한다. 토벌시 돌멩이 따위 업적을 획득한다. 내려와서 이곳 인근 워프 지점으로 이동해준다. 자, 여기는 솔직히 그냥 때려잡기에는 많이 빡센 편이다. 약간의 꼼수를 써야 하는데 이런 식으로 몰아준 뒤 프리즘들의 공격을 봉쇄하고 회피 반격을 반복해주는 것이다. 그래도 꽤 죽는 편이라서 try가 좀 필요할 수 있다. 토벌시 프리즘 파티 업적 획득이 가능하다. 자색 반얀나무 바로 오른쪽 이동해주자.
쬐끄만 놈들 3마리가 나오는데 겁나 원펀맨들이다. 근거리로 상대하기 매우 힘든데 원거리 캐릭터로는 엄청나게 쉽게 클리어가 가능하니 여기는 그냥 회피 반격을 통한 정석 공략을 연습해보는 게 좋을 듯하다. 체력이 일정 수치 이하로 떨어지면 자폭하기 때문에 시간도 크게 오래 걸리지 않는다. 토벌시 실력이 다별론의 업적을 획득한다. 다음으로 왜가리 습지 구석쪽. 여기도 마찬가지로 회피 반격을 해주면 그만이긴 하지만 꼼수 하나가 있는데 바로 인근에 있는 폭포 쪽으로 유인하여 이런 식으로 매달려주면 알아서 돌진 기술을 사용해 살자를 씻어내버리니 활용할 수 있으면 활용하도록 하자고. 토벌시 보이지 않는 날개 업적을 획득할 수 있다. 그 다음 목적지는 곤소항 인근 바로 이곳. 곰생이는 크게 어렵지 않은 편이므로 회피 반격과 연주 스킬을 적극 활용해서 토벌해보도록 하자고. 에어베어스 업적 획득. 마지막 몬스터 위치는 이곳이다. 이동. 원숭이 3마리인데 얘네 딱히 안 어려우니 그냥 원거리 캐릭터로 회피 반격만 반복해주면 쉽게 토벌이 가능하다. 나무에 올라타서 원거리 공격을 하는 방법도 있지만 이쯤 되면 너무 오래 걸리니까 그냥 회피 반격으로 잡자고. 토벌시 뚫어져라 고릴라 업적을 획득. 자, 이것으로 1.0 기준 모든 특수 몬스터들을 토벌 완료했다. 다시 한번 말하지만 얘네들을 토벌하는 것이 딱히 필수는 아니기 때문에 너무 빡겜할 필요는 없어. 근데 지금 타이밍 아니면 이런 쫄깃한 토벌을 맛보기 힘드니 한 번쯤은 도전해봐도 나쁘지 않을 것 같네. 업적도 주니까 말이지. 오케이, 오늘은 여기까지. 흐바바 바바바.